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많이들 암송도 하시는 구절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가능한 한 암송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자주 읽으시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래서 산 위에서 주신 보배 같은 교훈이다 해서 산상보훈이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심령이 가난하다 그러면 정말 내 마음이 겸손하게 낮아져 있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그랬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내가 죄로 인하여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의 죄 용서하시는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마음이 너그럽고 부드러운 성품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창세기에 나오는 이삭을 들 수 있는데요. 창세기 12장부터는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그리고 쭉 나오다가 창세기가 이제 12장씩 끊어서 볼 때에, 자, 12장부터 아브라함이 나와서 24장 정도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삭이 나와야 되는데 이삭이 안 나오고 야곱이 나옵니다. 야곱이 24, 5장부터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36장까지 나오고 37장부터는 요셉이 나와버립니다. 이삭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삭이 중간에 끼어 있어야 되는데 이삭은 어디 있느냐? 그 아브라함과 이삭 사이에 찔끔 나오는데 결혼하는 이야기가 찔끔 나오고, 그 다음에 우물을 팠는데 딴 사람이 내놔 이러니까 주고 딴 데 가서 우물 파고, 또 내놔 이러니까 또 뺏기고 또 딴 데 가서 우물 파고, 그래가지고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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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을 팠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아주 부자가 되었다. 끝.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화를 내거나 다투거나 하지 않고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유한 성품을 가졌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런 자들은 예수님의 성품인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온유한 성품, 분노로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온유한 성품으로 내 성품을 훈련시키는 것도 애를 써야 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신다고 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자, 배고프고 목마른 것처럼 생물학적으로 간절한 그런 욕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어떤 신실하고 거룩하심, 거룩하고 의롭게 살기를 그렇게 갈망하는, 주리고 목마른 것처럼 갈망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배부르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야고보서 2장 13절에서도 보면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 그랬습니다. 내가 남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도 그를 불쌍히 여긴다 이거지요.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가 나와가지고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멱살을 쥐고 흔들었다 이랬을 때에 그 사람 다시 잡아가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이 큰 용서를 받았으니 우리도 남을 용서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가르치셨지요. 긍휼히 여긴다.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항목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육신의 눈으로는 영인 하나님을 볼 수가 없지요. 그러나 죄로 인하여 혼탁하여진 세상 속에서 이렇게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자 애쓰는 사람, 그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예수님은 평화입니다. 그는 평화, 막힌 담을 허셨다 이랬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들의 막힌 담을 허시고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로 만드시고 이렇게 화평하게 하셨는데, 근데 어떤 사람들은 갈라치기를 자꾸 합니다. 이간질을 합니다. 남을 흉봅니다. 그걸 뱀이 에덴 동산에서 사람을 유혹하듯이 칭찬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남을, 자, 칭찬인 줄 알고 들어보면 남을 뒤통수 치는 말이고 흉보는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경계해서 걸러야 됩니다. 그런 사악한 것, 이간질과 갈라치기와 그리고 말을 칭찬인과 험담을 섞어서 하는 이런 것들은 다 거짓의 아비, 이간질의 아비, 마귀에게서 나온 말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사람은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평화의 왕 예수님. 그분을 섬긴다면 우리도 화평하게 해야 되겠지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 착하게 사는데 사람, 우리나라 말에 그런 거 있죠. 아유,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사람이 왜 저렇게 고생을 하느냐. 원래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죄악된 세상이 미워해가지고 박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르게 살려는 사람들이 세상을 힘들게 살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죄악된 세상이 자꾸만 앞길에 모래를 뿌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clears throat> 바른 길이라면 그 길에서 돌이키지 말아야 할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그랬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겪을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른 길을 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 죄악된 세상이 그들에게 불이익을 주고 그들을 악하게 대할지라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야 하겠습니다.